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제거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다 들어왔어.
우리 세이지. 야, 세이지 봐라.
아씨, 여기 하나 있다. 아씨.
잠깐만, 애들 다 5타격이구나.
우리는 전사들이다.
아, 그래요?
네, 5타격이네요.
아, 얘네가 이래서 연막이 없었구나.
네, 그냥 깡으로 가면 되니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씨, 이걸 머리 맞네. 맨 연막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요로 분신 지나갔어.
야, 이 미친.
오. <laughs>
아,
그걸 올려버리네.
와, 나 존마 안 나. 와, 나 존마 안 나와.
제트 옆으로 날라왔다.
저거 다시 뺄 거예요. 어차피 못 가요. 아, 떨어졌네. <laughs> 갔는데요?
떨어졌어?
<laughs>
갔어?
눈을 가려주지.
갔어요.
네온 넘어왔어. 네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온 이거 어떻게 넘어왔냐? 아, 까비.
저거 점프해서 올라온 것 같은데요?
아, 아직 소리 안 들려요?
네.
하나 잡았어.
나이스.
B 소리.
연막 다수 투하.
B 발소리 많아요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이고.
안 된다니까.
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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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
상쾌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볼 수 없을걸?
셋. 나이스.
저라고.
아, 이거 페이크 대, 페이크 대. 이거 우리
죽었어. 요로 죽었어. 여기 있다. 백사, 백사.
백사 쪽에 다 있어요.
적 처치.
한번 Q 던져주고. 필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A few moments later.
선물이다.
아이, 좀 미친. What?
눈을 가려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제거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충전해야 해. 궁극기가 준비됐어. 오늘은 안 돼.
요.
내일도 안 돼.
<laughs> 와, 내가하고 내가 놀랬다, 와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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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잘 안 보일 거다. 어이! 열받았거든.
얘들아, 빨리.
스파이크 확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니, 너무 쫄았어.
끝이.
<laughs>
뭐야, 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저걸 떨어진다고, 그냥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진짜 you can do it.
아.
할 수 있어.
연막 투하.
아, <laughs> 도착하지.
아.
<laughs>
연막 적 발견.
지원봇 설치 중.
선물이다. 벽을 세웠어.
안 되겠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지원봇.
안경이 <laughs> 적응이 안 돼.
재장전 중.
눈총 다 뺐어요.
잠깐만, 뒤 있는데요?
널 위해 준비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반응 못했다.
반가워. 잘 가.
아, 양 뒤에도 있었어요.
아!
연막 투하. 연막 투하.
어, 이거 A로 가는 거예요?
이거 스파 먹어봐요.
아, 네, 화이팅.
스파이크 설치.
B 가봐요.
오, 뒤로 올 것 같은데? Nice.
제발 뒤치 없어라.
눈을 가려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쾌하네.
나이스.
Nice.
이게 어그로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와, 개빨리 오네.
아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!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와.
무결점 플레이. 수비팀 승리.
웬일이지?
쟤네가 잘하긴 잘한다.
그니까요.